지금 보고 있는 그 차트는 어쨌거나 천구백오십 년부터 작년까지 거의 칠십몇 년 동안의 흐름인데 파란색이죠. 어, 에스앤피 오백 연평균 구 점 이 퍼센트 찍은 거, 예, 엄청나게 올라오죠. 매년 구 점 이 퍼센트면 대단한 겁니다, 여러분들. 예, 올라왔고 지금은 약 이십 퍼센트니까 두 배 이상 올라왔기 때문에 올해 어쨌거나 지금 약간 멈춰도 여기서 끝나도 상승 끝나도 나쁘지 않다. 예, 워낙 좋았으니까. 올해 되게 센 시장이에요, 여러분들. 나쁘지 않습니다. 물론 이제 엔비디아 재미없으니까 최근에 좀 재미없어 보이지만 나름 지수는 평균치보다 두 배 올라간 거 말씀을 드립니다. 현재 지금 오늘자인데 오늘자, 오늘자까지 하루 빼고 하루 빼고 다우가 일 점 팔 퍼센트, 에스앤피 오백 일 점 육 퍼센트, 나스닥 이 점 삼 퍼센트로 이렇게 됐으니까 일거, 이걸 다 못 까먹죠, 오늘. 폭락하지 않으면 오늘 제, 제외한 거니까. 그래서 오늘은 조금 빠지고 끝날 걸로 보이기 때문에 각각 일 퍼센트에서 약 이 퍼센트까지 상승폭이 끝나겠죠, 구월달. 나쁘지 않은, 진짜 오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. 구월달 이렇게 좋은 거. 진짜 대단하죠. 그래서 일단은 구월달 돌아보게 되면, 어, 이렇게 상승 올린 거는 금리 인하에 따른 컸다는 거. 영 점 오 퍼센트니까 컸죠. 그래서 그것들을 좀 끌어올린 게 아닌가 생각 들고, 그 다음에 메그스문보다는 나머지 사백구십삼 개 종목이 선전하게 눈에 띄는 것들이 좀 유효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고요. 보시고 중국인데, 중국인데 중국은 씨에스아이 삼백 지수가 구월 십삼일 날, 십삼일 날 삼천백오십구 포인트죠. 지금은 사천십칠 포인트. 엄청나죠. 이 폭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. 와, 이렇게 올라갑니까? 지금 보시고 있는 이 상승폭이요. 일 년 이 개월 동안 빠진 시장 흐름을 한 며칠 만에 다 끌어올린 거예요. 일 년 이 개월 동안 빠진 시장을 한 번에 끌어, 끌어올렸습니다. 일 년 이 개월 동안 빠진 시장을 한 열흘 만에 끌어올린 거예요. 중국 부양책 때문에, 부양책으로. 대단하죠. 이거 혹시 진짜, 예, 사신 분들은 그냥 앉아서 한 사오십 퍼센트 다 드신 거죠. 예, 물론 안 샀으니까 모르겠지만. 그래서 엄청나게 올라간 거 설명드리고 있고, 각각 종목을 보게 되면요. 빌리빌리가 오 일 동안 사십사 퍼센트. 엄청나죠. 제이디닷컴이 삼십구 퍼센트. 엄청나요. 오 일 만에, 오 일 만에, 오 일 만에 올라간 겁니다. 어, 그 다음에 피디디가 삼십오 퍼센트, 아이치가 삼십오 퍼센트, 그 다음에 티에이엘 에듀케이션이 삼십사 퍼센트. 엄청 이게 다 올라갔다는 거예요. 이거 엄청 올라갔고, 뭐 바로 그냥 극도로 매-, 감매수권에 들어왔는데 이렇게 올라갑니까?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만, 우리 또 지인이 또 이제 알리바바를 갖고 있거든요. 알리바바 갖고 있는데 요거 요거 차트인데 알리바바 차트거든요. 당시 그 설날에 저 추석 때 봤던 분인데 당시만 해도 뭐 손해가 이만저만 했어요. 뭐 이거 언제 올라가냐 했는데 단 며칠 만에 팍팍팍 올라간 거죠. 팍팍팍. 알리바바가. 그 무거운 알리바바가. 그래서 지금은 많이 커버해서 어 지금 좀만 더 좀만 더 올라가면 예, 바로 수익권으로 갑니다. 예, 그러니까 중국이 이렇게 무서운 거죠. 예, 무서운 거죠. 이 무거운 주식이, 이 큰 주식들이 막 올라간 거예요. 그러니까 중국 부양책 엄청나게 셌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지금 오늘 봤더니 주문을 못 넣어요. 주문을 밀려갖고 뭐 장애가 이렇게 막 그런 거죠. 주문이 몰리니까 예, 어마어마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좀 팔거나 아니면 무서워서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중국 현지인들은 엄청 산대요, 주식을 지금 진짜 못 사서 안 달라는 거죠. 그래서 지금 많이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매수가 몰린다고 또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하지만 국내 어떨까요? 국내는? 혹시 여러분들 국내는 어떨까요? 국내? 국내는요? 국내는 마지막 탈출 기회다. 중국 부양책에 반등했지만 중학개미는 매도행렬. 이제 매도행렬. 예. 그거 좀, 좀 뜨하지 않습니까? 살만한데 오래 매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각각의 상품이 있는데 대부분 다 순매도액이 급증하고 있다. 급증. 순매도액이. 예. 근데 왜 그럴까요? 왜 그럴까요? 한번 제가 주, 한번 주된 내용을 조사해 봤는데, 아까 이사님 말씀하셨던 뭐 공매도 좀 있겠죠. 공매도 많이 올라온 것에 따른. 근데 좀 더 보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많이 올라온 거 너무 너무 심하다. 너무 심하다. 씨에스아이 삼백이요. 알에스아이가 팔십, 팔십구. 팔십구에 팔십구. 이게 무슨 <laughs> 대단하죠? 칠십만 이상 되면 봐야 되는데 팔십구. 항세테크는요 구십. 네, 구십. 알에스아이 구십. 너무 비싸, 너무 비싼 거죠. 비싸도. 근데 왜 이거에 우리 중학개미가 어려워하는 거냐면 한번 보겠습니다. 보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에 나왔던 뜨거운 홍콩 중국 서학개미 뭉치동안 몰린 거, 돈이 몰렸을 때 날짜가 언제냐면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나왔던 상승폭 때 엄청 들어갔죠. 들어갔죠? 이분들 첫 번째 일 번, 일 번 분들. 이 번 작년 초에 나왔던 서학개미 중학개미를 변심했나. 왜냐면 홍콩 모두 급등했다는 거. 작년 초에 천억 순매수 나오고 있죠. 이 번. 일 번, 이 번 투자하신 분이 그 만약에 구월 초까지 어땠을까요? 여러분들 부양책 전까지? <laughs> 완전 장, 완전 물린 거죠. 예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들어갈 때마다 물린 거죠. 들어갈 때마다. 좋을 때마다 물린 거예요. 중국에 대해서는. 그거에, 그거에 따른 상당히 좀 트라우마가 있는 거죠. 악몽이 있겠죠. 그래서 첫 번째, 이런 악몽이 있다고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는 산 게 아니고, 어, 급등할 때 빠져나온 거죠. 제가 보기에는. 이번 안 속겠다. 세 번째 속지 않겠다는 생각으로 빠져나온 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두 번째는요.
아까 얘기했지만 bull market 진입하지 않았습니까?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국이 반등할 때 이천이십이 년 똑같이 정확히 저점에서 십팔 점 팔일 퍼센트 가고 또 빠지죠. 또 십구 점 칠사 퍼센트 찍고 또 빠지죠. 그러니까 대략 한 이십 퍼센트가 올라가면 중국은 빠져요. 또 앞에 통계를 보게 되면 빠지죠. 그러니까 이번에 올라왔던 거에 사람들이 매입이 아니고 야 이거 팔고 떠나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판단한 게 아니, 이미 두 번에 걸쳐서 이제 경험한 거죠. 아까 얘기한 대로 돈이 몰리는데 꼭 한 이십 퍼센트 올라가면 지수가 빠지더라. 예, 많이 급등하지만, 급등하지만 이렇게 탁 차면 빠지기 때문에 오히려 불마켓 때 좀 빠지는 게 나온 게 아닌가. 지금 불마켓 들어갔지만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또 한 가지 이유는 중국의 가장 큰 문제, 일단은 신용이 많은 거예요. 신용이 또 올라왔죠. 올라오고 있죠. 신용이 올라오면 항상 안 좋습니다. 최근 시장이 빠지고 있죠. 왜냐면 지금 뭐 주-, 주식을 사서 뭐, 어, 빚을 내서 주식 사, 사겠습니까? 지금 빚을 내고 사고 있는 분이 늘어난 거죠. 요거를 보시면서 아, 이분도 또 들어갔다가 또 금방 나올 거 아니냐, 단기 단타 치는 거 아니냐 해서 팔고 있는 모습이 나와서 지금의 중학개미는 중국 급등에 아주 탈출을 하는 게 아닌가. 그냥 매수가 아니고 어, 어찌 보면 이번 속지 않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 게 아닌가. 예, 중국은 적어도. 그러니까 그만큼 딘 거죠. 딘 거고 그런 지속성이 없다 보니까 어, 이번에 못 나오면 또 언제 나올까 하면서, 예, 팔고 있다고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. 그래서 일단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 중에는 가장 중요한 거는 중국에 대한 수급이 없어서 모르, 말씀 못 드리겠지만 적어도 중국 투자에 있어서 일단 공매도 많을 것 같고, 또 한 가지 아까 얘기한 대로 지금은 막 팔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중국 내에서는 많이 매입하지만 딴 쪽은 팔 것 같다. 예, 지금 이제 아까 봤던 그런 못 믿을 만한 상황이 됐다 보니까 좀 그렇고, 뭔가 그냥 부양책이 나와서 급등해버리는 거 말고 천천히 올라가면서 진짜 더 많은 부양책이 나와주면 좋은데 아직까지는 그렇지 않다 보니까 예, 중학개미 팔고 있다 설명드리고, 현재 이제 이게 잘하는 건지는 좀 이따 봐야겠지만 뭐 하여간 중국에 대한 악몽들이 이렇게 매도로 대응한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굉장히 궁금했는데 아까 우리 또 안석훈 팀장도 어, 중국은 데이터 없었고 이번에 아침에 아까 에스오엑스엑스예요. 에스오엑스엑스. 이게 이제 반도체 역방향 세 배짜리거든요. 이걸 한다는 거 아닙니까, 이걸? 지금 여러분도 아시, 이 주, 이 주 연속 에스오엑스엑스, 에스큐큐큐를 담고 있어요. 지금 계속 서학개미 분들은 거꾸로 가는 거를. 예. 물론 이제, 어, 빠질 줄 알았겠지만, 예, 그렇게 한다는 설명드리고, 중국은 하지 않, 담고 있지 않다. 중국은 매매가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중학개미의, 중학개미의 어떤 현재 상황은 이번 급등을 빌어서 주식을 팔고 있다라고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예, 제가 준비한 내용이었고, 그 다음에 그 하나만 더 볼 건데요. 어, 지금 미현재에서 나와주고 있는, 어, 이제 브랜드에 대한 어떤 신뢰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. 현재 차를 끌고 있는 차를 다시 사겠냐, 다시 구입하겠냐라는 질문에 약 팔십칠 퍼센트가 대답했다. 어디가? 테슬라가. 어, 차 좋다고 생각하겠죠. 일단 타신 분들은 다시 또 재구입하겠다 그래서 밝힌 겁니다. 이 등이 렉서스 육십팔 퍼센트, 토요타 쭉 이어지고 있는데 다른 거 필요 없고 압도적인 일 등으로 테슬라였다는 거. 그러니까 그만큼 테슬라에 어, 최애 분들이 많다는 거죠. 이게 그냥 테슬라가 지금까지 그냥 올라왔겠습니까? 이런 게 조금 주가를 끌어올리는 요인이 된 거로 보니까 이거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까 얘기했던 허리케인 헬렌이에요. 헬렌. 약간 상황 사진인데 이렇게 많이, 그러니까 첫 번째 사진은 일단은 물속에 집이 있고 땅 위에 요트가 올라와 있고 바뀐 거죠. 바-, 이게 여기가 있었는데 바뀌, 바뀌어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차가 나무 위에 올라와 있고 어마어마한 태풍이 불었다. 그래서 백 명의 사상자를 냈던 이 허리케인 때문에 아까 저는 이제 보험사에 가-, 관심이 있으니까 어, 아직 업데이트 안 됐으니까 나중에 업데이트 되면 말씀을 드릴게요. 사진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미국 남동부에 허-, 나왔던 허리케인 헐렌이었, 헐린이었습니다.